임영웅은 십삼 일 오후 한일 정상급 아티스트들이 참석한 가운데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레드카펫에 참석했습니다. 올해 레드카펫에 마지막으로 진출한 임영웅은 국제 언론의 각별한 관심사가 됐습니다. 특히 임영웅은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삼 년 연속 트로트 후보에 오른 첫 번째 트로트 아티스트로 영광스럽습니다. 기자들이 임영웅에게 질문을 계속하는 동안 일본의 한 유명 여류 연예인이 깜짝 나서서 임영웅에게 꽃을 선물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너무 갑작스럽게 벌어져 임영웅은 소극적이다. 저희가 말하는 여성 아티스트는 현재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밴드 드림스컴트루의 가수 요시다 미와입니다. 임영웅이 추구하는 음악은 가수 요시다 미와와 매우 흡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수 요시다 미와가 임영웅에게 꽃을 선물한 것은 임영웅 같은 젊은이의 재능에 경의를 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임영웅과 가수 요시다 미와의 등장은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레드카펫 스포트라이트를 완벽히 장악했습니다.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주최 측은 시상식에 임영웅의 팬들을 위해 삼천 개의 자리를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의 소속사 측은 주최 측이 임영웅에게 주는 특별 대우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를 삼 년 연속 진행했던 엠씨 이특은 임영웅을 다시 만나 설렘을 드러냈습니다. 엠씨 이특은 임영웅은 레드카펫에 홀로 서 있어도 빛난다며 임영웅이 이번 시상식에 참석해 많은 상을 받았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디스패치 취재진에 따르면 임영웅의 팬덤은 이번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의 압도적인 참가자 수와 거의 모든 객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일본 팬들을 다시 만날 수 있어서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 콘서트 열기는 이천이십삼 년에도 계속됩니다. 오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과 십이일 양일간 미국 로스앤젤레스 돌비 시어터에서 임영웅의 미국 콘서트를 갖는다. 돌비 시어터는 아카데미 시상식장으로도 유명한 로스앤젤레스 헐리우드에 위치한 공연장입니다. 오늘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